어, 다육 농장에 들렸는데 여기 누다잖아요. 요게 천 원이에요. 천 원을 주고 사왔어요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묵기도 했고 색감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게 정말 너무 예쁘다. 천 원이면은 정말 거저예요. 요거 예쁘게 요 화분에다가, 이건 제가 만든 화분이고요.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한번 심어볼까 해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심을까요? 이렇게 심으면 너무 예쁘겠죠? 제가 심심풀이로 화분도 만들고 색깔도 칠하면서 이렇게 심는 게 꽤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언제부턴가 작년, 작년에는 정말 다육이 사드리는 것보다 화분을 만드는 일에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제가 아까 뿌리를 다듬고, 어, 어, 저기 흙을 터는 과정에서 혹시 몰라, 농장에서 온 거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약을 한번, 그 깍지벌레 약 있죠? 스프레이 통으로 된 거, 그거를 한번 뿌리에다 말, 뿌리고 지금 마른, 살짝 마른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심었어요. 심었고, 자, 어떤가요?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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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너무 예쁘죠? 색감도 너무 잘 나와요. 어, 화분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. 수형도, 수형도 마음에 들어요. 자, 여기는, 여기는 빨갛게 햇빛을 많이 받나 봐요. 농장에서. 요 두 아이는 조금 그늘진 곳에서 해를 좀 덜 본 것 같죠? 색감 차이가 이렇게 달라요. 그래서 일단 요게 이제 요게 앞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고, 요거 역시 잘, 잘, 잘 키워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요게 어떻게 자라나 한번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. 감사합니다.